마지막 한번 크게 읽어볼까요?
억울함을 당해서 밝히려 하지 말라.
억울함을 당해서 밝히려 하지 마라. 어, 억울함을 밝히면 여기는 이제 기부, 그 부드럽게 표현하기 위해서 원망이라고 했지만 원망이 아니라 원한이에요. 원한. 원진살이 생겨요. 이 억울함을 당하게 되면. 그 여러분들 아마 그런 경험들이 있으실 거예요. 뭐 아주 작지만 오해를 받거나 아니면 모함을 받거나 그런 경우 있잖아요. 억울함을 호소하고 싶은데 어쩌지 못하면 막 심하면 눈에 핏발이 서고 속이 부들부들 떨리고 이가 내려앉을 정도로 막 이를 갈고 그러잖아요. 그런 것들이 있는 거죠. 근데 이런 에너지가 쌓이면 원진이 돼요. 내가 지금 약하고 힘이 없어서 그걸 표현하지는 못하지만 그 에너지가 간다는 거죠. 우리 예전에 뭐 일제강점기라 뭐 아니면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어, 어, 어두운 시절이 있었잖아요, 우리나라에. 그럴 때 보면은 그 유족들 보면 정말 편안히 눈을 못 감는다. 그런 어떤 그 주동했던 사람들이 아직도 덩, 떵떵거리고 살 수 있으면 그 원한을 계속 보내잖아요. 그 사람들의 말로가 어, 결코 좋지는 않을 거예요. 이제 이런 거 원한 관계로 되는데 여기에 이제 원망이라고 했지만 부처님 당시 때에도 이런 일이 있었어요. 이제 아함경에도 나오는 이야기인데 부처님께서 이제 깨달으심을 얻으시고 법을 펴시다 보니까 많은 왕과 장자들, 제자들이 생겼어요. 귀하는 신도들이 생기고. 근데 그때 그 시절에도 또 다른 종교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많은 종교도 있었거든요, 인도 시대에. 근데 그 사람들도 과거 그 시대를 살아오면서 세력을 형성하고 있었을 거예요. 종교적인 집단으로서. 근데 부처님이 출현하시면서 불교라는 그 세가 확장되다 보니까 이 다른 종단에서 종파, 어, 종교단체에서 어, 위협을 느꼈던 거죠. 그래서 어떤 외도가, 그러니까 외도라 그러면 다른 종교를 가진 사람들이 어떤 예쁜 여자 신도를 매수해가지고 부처님이 계신 정사에 공부하는 곳에 스님들이 모여 사는 곳에 매일 보내요. 해질 무렵에 가가지고 어두워지면 나오라고. 매일. 그 사람들이 오다 가다가 보잖아요. 법문도 들으러 가고 뭐 스님들 친견도 하고 할 건데, 그래서 이, 이 여신도가 불교 신도로 인식이 되었어. 근데 어느 날 이제 이 신도가 안에다가 바구니 안에다가 어, 배를 불리는 형상으로 해서 찾아오고 배가 이만큼 이제 표시가 날 때 부처님이 나를 해했다라고 소문을 내요.
아주 그게 사실인 것처럼, 가짜뉴스? 사실인 것처럼 이제 그 지역사회에 퍼져요. 가지고 막 비난이 와. 이제 탁발을 신, 그, 그 부처님 제자들이 탁발을 나갈 때 막 비난받고 탁발도 안 되고 뭐, 뭐 던지고 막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가지고 그 제자들이 부처님이 한마디 변명을 안 하네. 뭐 성명도 안 내고 기자회견도 안 해. 가지고 이 제자들이 너무 답답하니까 찾아가요. 찾아가서 부처님께 물어요. 모두 가만히 계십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부처님께서 묵빈 대처를 하세요. 묵빈. 아무, 아무 말도 안 해. 침묵으로 그거를 대신해. 근데 며칠 지나서 이 신, 이 여신도가 지나가는데 인도가 지금도 그렇지만 길거리가 굉장히 지저분하거든요. 막 개들도 있고 쥐들도 많고 뭐 파리 이런 거는 말할 것도 없어요. 근데 이 여신도가 이렇게 만삭이 된 몸으로 지나가는데 쥐가 와요. 그러니까 보통 그 인도에서는 그 전통 의상, 사랄 같은 걸, 사리 같은 걸 입지만 다 거의 맨발이나 그 슬리퍼 같은 거를 신잖아요. 그러니까 맨발로 다니는데 쥐가 오니까 놀래가지고 발짝 뛰어, 여자가. 가지고 여기에 그 달아놨던, 묶어놨던 그, 그 보형물이 떨어져요. 땅바닥에. 가지고 그거를 동네 사람들이 봐. 그 부처님이 나 아닙니다, 나 아닙니다. 사람들 불러놓고 고관대작들 불러놓고 음식 베풀면서 내가 절대 그런 사람 아닙니다. 이런 게 나은가요? 아니면 그냥 그 자리에서 스님께서 당당한 모습으로 수행자의 모습을 연면히 지켜가는 게 나은가요? 이게 경전에 나오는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마 살아가시면서 어, 주변인들에게 어, 뜻하지 않게 오해를 사거나 모함을 받는 경우들이 있으실 거예요. 근데 그거를 성을 내거나 뭐 아니면 다른 방법으로 대처해서, 물론 사회법에는 뭐 무고죄라든지 뭐, 뭐 그 명예훼손죄 이런 게 있지만 정말 개인적인 것 간에 그런 일을 당하신다 그러면 내가 떳떳하고 당당하고 올바르다 그러면 그걸 굳이 사람들에게 변명하려고 말을 키우지 않으셔도 돼요. 만약에 그 말을 키우게 되면 어, 어, 이 언어라는 게 고운 말로만 나가지 않잖아요. 이제 부처님께서는 사섭법이나 팔정도에 애어나 정어라는 표현을 쓰셔서 위로나 격려의 말을 하기를 바르셨지만 내가 억울함을 당할 때는 당연히 그 사람에 대해서도 비난하는 말을 좋게 할 수는 없거든요.
상처 주는 말을 하거나 과장하는 말을 하기 마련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구업으로 남아요. 또 업을 얘기할 수밖에 없는데 그 구업으로 남는다라는 건 안 없어져요. 쌓이게 되어 있어요. 선공덕으로 보시를 올바르게 해서 그거를 능가하면은 또 모르겠지만 그래도 없어지진 않거든요. 그래서 금강경에도 오늘 네가 비난받는 것들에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하라는 내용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이 내가 오늘 비난받는 게 결국엔 과거에, 그게 과거 전생이라도 내가 잘못된 악업을 지은 과보로서 오는 거기 때문에 그걸 수용하라는 거죠. 그리고 그걸 알아채고 그걸 개선하기 위해서 수행하라는 거예요. 노력하라는 거예요. 그게 부처님의 가르침, 우리가 이어가야 될 내용들이거든요. 그래서 아마도 뭐 간단하게 열 가지를 여러분께 소개해드렸지만 잘 아시는 내용들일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그거를 마음에 새기고 그때그때 알아차림 속에서 실천하기는 되게 쉽지 않거든요. 당장 감정이 상하거나 행동으로 옮기는 경우가 많지. 그래서, 어, 제가 이거 유인물로 만든 거는, 어, 두고 가지 마시고 한번 가져가시면서 한 번이라도 더 읽어주시길, 마음에 새겨주시길, 눈으로 보고 말을 해서 귀로, 내 귀로 말하는 걸 내가 듣고 그러면 마음에 새겨지기가 조금 더 수월하거든요. 그래서, 어, 오늘은 보왕삼매론으로 부처님, 어, 가르침을 대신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십시오.
네.